예, 덮어놓고 낳다 보면 거지꼴을 못 면한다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내용은 쉽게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죠. 이십이 절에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인가, 이걸 좀 풀어야 될 것 같고, 이십사 절에 두루 도는 불칼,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로 이게 도는 칼이죠. 두와 생명나무의 길을 지켰다, 못 들어가게 막았다. 옛날에 화, 화염검으로 막았다 뭐 이랬는데 생명나무의 길을 막았다, 그런 거잖아요. 이 두 가지를 풀면은 뭐 내용 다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가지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선악을 알게 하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다. 이게 무슨 뜻인가? 이십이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그러니까 이 선악과 문제죠. 눈이 밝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선악과니까 선도 알게 되고 악도 알게 되었다. 근데 선도 알고 악도 알게 되었더니 이전보다 나아졌습니까? 오히려 상황이 더 악화됐죠. 뭐 수치를 느끼고 뭐 다 막, 막 하나님 두려워하고, 우리 인간에게 없던 수치심, 두려움 뭐 이런 게 생겼잖아요. 온전히 알지 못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식으로 하면 뭣도 모르는 놈이 뭐 판단하고 정죄. 그럼 망치겠죠. 아니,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어떤 걸 판단하고 그런 걸 이제 리더라 그러잖아요. 뭐 교회 지도자가 되거나 뭐 국가 지도자가 되거나 뭐 어떤 단체의 장이 되거나 아, 알지도 못하면서, 그리고 자기가 안다고 생각하면서 판단을 내리면 그 나라도 망하고 뭐 단체도 망하고 뭐 그러겠죠. 그, 그 얘기라고요. 그러니까 온전히 알지 못하면서 선악을 판단하는 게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인데 그거를 자기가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되죠. 우리 인간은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전부 다 자기 관점으로 봅니다. 그게 갈등의 원인이죠. 관점이라는 게 뭐죠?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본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열 명이면 열 명의 관점이 다 다르겠죠. 백인이면 백 명이 다 다르겠죠. 십인 십색, 백인 백색. 근데 문제는 뭐냐? 내가 전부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동시에 내가 다 보는 게 아니잖아요. 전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 다 볼 수 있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만 다 볼 수 있고 또 동시에 볼 수 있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판단은 맞죠. 근데 인간은 지식의 한계가 있는데 그 자기가 알고 있는 선악을 가지고 판단을 한다고 하니까 갈등이 생기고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거기서 살인이 나오고 죽음이 나오고 그런 거죠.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도 그래요. 젊었을 때 논리가 있었거든. 탁월한 논리라고 생각했는데 신앙, 시간이 지나 보니까 맞는 것도 있지만 틀린 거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나이 들어가지고 젊었을 때 판단했던 거 너무 주장하고 목숨 걸었던 거, 기를 쓰고 투쟁했던 거 틀렸다는 거 정직한 사람이 인정하잖아요. 바보들은 아직까지 주장하고 있고 그런 거죠. 시대마다 기준이 다르죠. 이십 년 전에 진리였던 게 지금 진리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선악과라는 게 뭐예요? 자기 관점 가지고 살아가는 거, 그겁니다. 그럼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없어요? 하나님이 없는 거죠. 내가 주인이 되고 하나님이 없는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행복, 하나님 없는 편리. 이게 선악을 알게 하는 자같이 됐다. 이게 뭣도 모르는 놈들이 하나님 자리에 앉아있다. 그 얘기라고요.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다. 그러니까 알지도 못하는 놈들이 하나님 자리에 앉아가지고 저러는구나. 큰일 났다. 그런 거죠. 그래서 인간은 집단지성 그래가지고 또 과학 만능인지 알아요. 백 년 전의 과학이 지금도 과학은 아니잖아요. 뉴턴 역학 시대 얼마나 자신만만했습니까? 모든 게 다 법칙이었잖아. 무슨 무슨 법칙, 뭐 기억나는 거 뭐 질량 불변의 법칙, 뭐 보일 샤를의 법칙, 다, 다 틀리잖아 지금. 뭐 뭐가 보존이 돼? 그 양자역학으로 가버리니까 다 틀린 얘기가 돼버렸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거 철석같이 믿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백 년만 지나면 다 엉터리 되는 건데 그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이성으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려고 그랬죠. 그래서 이성의 완성 뭐 이랬다고요. 근데 이성이 가장 발달되던 독일, 히틀러 나오고 일 차, 이 차 세계대전 이유 없는 학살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그때부터 실존주의 나온 게 뭐예요? 인간의 이 깡통 같은 머리 못 믿겠다는 거 아니에요? 이성의 포기 아닙니까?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 없는 뭐 완벽한 추구 이런 것들 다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그래요. 죄성을 갖고 있는 인간들은 그냥 계속 반항합니다. 애들 낳고 키워보셨으면 알겠죠? 세 살부터 반항합니다. 미운 일곱 살이라 그래요. 일곱 살 그러면 왼수입니다. 요즘엔 사춘기가 열 살부터 시작이 됩니다. 열 살부터 사춘기. 그리고 스물다섯 살까지 지겨워 죽겠어. 다 사춘기야. 그래서 요즘엔 사춘기 일 기, 사춘기 이 기, 사춘기 삼 기 그러고요. 인생 전체가 사춘기도 있어요. 내가 어떤 분 보면 그분 오십 넘었는데 분명히 사춘기야 지금. 정말로 철이 없어. 오십 넘었는데도 사춘기야. 반항하고 뭐 대들고 지가 맞다 그러고. 그리고 죽게 나오지도 않고 버티고. 어떤 분은 육십 넘어서도 그런 분도 있어. 막 길길이 뛰고.
바보 아니에요? 그죠? 그게 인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주장, 하나님 없는 만족, 알지도 못하면서 많은 척하는 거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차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이렇게 범죄한 상태로 여기 보니까 생명나무를 먹으려는 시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십이 절 하반절 보니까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그러니까 생명나무를, 그러니까 여러분 같으면 안 그러겠어? 선악과를 먹고 어 이거 상태가 안 좋아졌네. 그러면 생명나무 열매도 먹어야지. 근데 그걸 막았다라는 거예요. 생명나무 열매라는 게 뭐예요? 영생이잖아요. 영생. 지속되는 거. 그러니까 죄된 상태로 영혼이 지속되면 그거만큼 저주가 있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뭐예요? 타락한 백성들은 구원이 필요한 거지. 그래서 에덴에서 쫓겨나가서 실낙원, 그리고 거기서 변화된 모습으로 그 다음에 영생을 누려야 되겠죠. 우리는 다 알죠. 예수님 필요한 거. 우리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이 필요하다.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이게 다 나왔네. 왜 막았는지를. 그죠? 이게 지속되면 안 되는 거니까. 인간은 참 어리석게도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풀라 그러지 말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엎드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는 다 틀렸습니다. 주님 떠나가지고 이 꼴이 뭡니까? 아버지가 찾으시니까. 그런데 하나님 없는 해답을 스스로 찾으려고 그래. 하나님 없는 해답을 스스로 찾으려고 했던 게 뭐예요? 이십이 절 하반절 보니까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면 되겠구나 이런 거죠. 그러니까 우린 그거잖아요. 선악과 이게 마이너스니까 생명나무 열매니까 플러스 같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합치면 뭐 원점 뭐 이런 식으로 우리는 그런 식으로 자기 해답을 찾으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아요. 하나님 없는 만족 디폴트인데 디폴트가 영생으로 가면 디폴트가 죽음이면 죽음으로 끝나는 거야. 소망이 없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막은 거예요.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죠. 하나님이 없는데 외적으로 뭐 부자가 될 수도 있고 좋은 대학 갈 수도 있고 잘 나갈 수 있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그러면 그 디폴트로 영생 그대로 쭉 가면은 지옥 가겠죠. 안 그렇습니까? 예수 안 믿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에게 반드시 필요한 게 뭐예요? 애굽으로 끌려가든지 바벨론으로 끌려가든지 어떤 환난과 고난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실낙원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서 예수를 만나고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생명을 얻고 난 다음에 그때 생명나무 열매를 먹어야 영생이 되는 거죠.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학의 도식의 핵심은 뭐냐면 창조, 타락, 구원이에요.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인간의 타락, 이거 뭐 다 인정하시죠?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그래서 구원이라고. 구원의 핵심이 복음 아니에요? 복음. 예수님.
그래서 지금 생명나무 열매를 먹지 못하게 했다는 것은 타락된 인생이 영속되는 게 아니고 구원이 필요하다, 그런 얘기라고요. 가죽옷으로 가린다. 여기 구원이 필요하다. 동의어입니다. 가죽옷을 입혔다라 생명나무의 길을 막았다는 것이나 같은 얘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절 보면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실락원 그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천사들과 두루 도는 불칼, 삼백육십 도 도는 칼, 그러니까 완벽하게 막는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여 막았다. 이런 말씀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인이 영원히 살면 그 자체가 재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생각을 해야 돼요. 하나님 없는 상태는요, 잘 돼도 문제고 안 돼도 문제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서도 핵심이 잘 되나 안 되냐로 따지면 안 된다고. 하나님, 난 지금 이렇게 어렵죠? 빨리 평탄하면 주세요. 나는 왜 이렇게 안 되지? 돈이 없지? 돈 많이 해주세요. 그게 해답이 아니고 하나님 없는 상태는 잘 돼도 문제 안 돼도 문제돼. 그게, 핵, 그게 핵심이라니까. 예수님 없는 인생은 잘 돼도 문제고 안 돼도 문제고 그런 거예요. 아, 몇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고령화. 오래 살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예수님 없는 오래 사는 건 재앙, 재앙이죠. 어떤 보험사 광고 나오잖아요. 당신도 지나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아니, 오십까지밖에 돈을 못 버는 상황으로 만들어 놓고 백 세를 살라 그러면 오십 년 동안은 뭐 숟가락 빨고 살아? 그러니까 보험 업계가 우리를 두, 보험은 항상 두려움을 강조하는 거 아니에요. 두려움을 가지고 먹고 사는 게 보험 아니야. 당신도 암에 걸릴 수 있다, 뭐 거지 될 수 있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사고 당할 수 있다. 그 리스크잖아. 리스크, 리스크 프리 하려고 하는 게 보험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오래 살 수 있다라는 게 두려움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핵심이 뭐예요? 얼마나 오래 사느냐. 그게 뭐 중요해. 얼마나 잘 사느냐. 그래서 quality of life, 삶의 질을 따지잖아요. 건강 나이 그러대. 아니 팔십오 세 살면 뭐해? 병상에 누워서 십오 년 있으면. 그 뭐 사는, 사는 게 아니지, 죽은 거지. 그러니까 활동할 수 있으면서 몇 살 사느냐가 진짜죠. 그러니까 이거예요. 생명이 있고 없고의 문제잖아요. 건강 나이지 뭐 숨 붙어 있는 게 뭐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없으면은 숨 붙어 있는 거하고 똑같다니까요. 뿌리 뽑힌 나무하고 똑같다니까요. 먹을 게 많은 게 복이, 적은 게 복이에요. 하나님 없으면 둘 다 문제예요. 둘 다. 사는 게 힘들어요. 저는 당하진 않았지만 제 어렸을 때 보릿고개 있었어. 나는 서울에 살아가지고 보릿고개 뭔지 잘 몰랐는데 굶던 시절이 있다. 우리 반에도 세 명, 네 명은 굶는 애가 있었어. 맨날 수도가 가서 물 먹고. 옛날에 그 만화 독고탁이라고 있었는데 걔는 가난한 애야. 밥이 없어서 맨날 수돗물 마시고 야구에서 야구 되게 잘하고.
제가 너무 늙었군요. 아는 사람이 없네. 예. 그런 거예요. 제가 선생님한테 들었던 얘기 중에 뭐냐면 뛰지 말래. 우리 같으면 뛰지 말라고 왜 그래요? 복도에서 뛰지 말래. 그거 다칠까 봐 그럴 것 같죠? 근데 지금도 생각나. 우리 선생님이 뛰지 마. 왜? 배가 빨리 꺼지니까. 진짜라니까요. 애들 뛰지 말래요. 먹을 것도 없는데 그렇게 뛰면은 배가 빨리 꺼져서 빨리 배고파져. 살살 걸어 다니라고. 뛰면 소화 너무 잘 돼가지고 배가 꺼지는. 배고픈 시절이에요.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한강 가면 이제 미쳐 죽겠어 지금. 러닝 크루라 그래서 떼거리로 몰려다니면서 비켜요 비켜요 뛰어다니고. 뚱뚱한 놈들이. 지금은 죽어라 살 빼느라고 뛰어다녀요. 살 빼느라고. 그래서 잘 보세요. 하나님 없으면요 먹을 게 많아도 문제고 없어도 문제고. 그러니까 뭐 먹을 게 많다 없다 그거 갖고 매달려 할 거 하나도 없으니까 하나님 있으면 없어도 복이고 있어도 복이고 그런 거라고요. 옛날에는 살찌는 약 나왔던 거 아시죠? 살쪄야 사장님이라고 그러고 사장님은 다 배 나오고 대머리고 나 살만 찌면 땅거 많은 건데. 요즘에는 날씬한 사람이 부자잖아요. 특별히 미국 같은 데 보세요. 부자들은 다 날씬해. 왜? 여유가 있어서 운동할 수 있으니까. 그 못 사는 사람들이 다 뚱뚱하잖아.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 없으면은 뭐 많아도 문제고 적어도 문제고 그래요. 인구 문제, 오늘 제목으로 삼은 건데 인구가 많아도 문제고 적어도 문제고 그래요. 요즘에는 아예 안 낳는다고 난리잖아요. 세계에서 뭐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우리가 제일 안 낳는다면 영 점 육 명? 아, 결혼하고 영 점 육이면 뭐 몇 년 지나면 뭐 소멸돼 버린다며? 그래서 안 낳아도 문제죠. 그러면 많이 낳으면 뭐 낫나요? 제 학창 시절 때 슬로건 제가 보니까 이래요. 제일 많이 했던 게 일 등. 딸 아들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그 다음에 잘 키운 딸 열 아들 안 부럽다. 그리고 오늘 제목입니다. 덮어놓고 낳다 보면 거지꼴을 못 면한다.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나오죠? 이게 보건사회부. 아마 지금 보건복지부가 보건사회부였는가 봐요. 보세요. 한번 이거 제목 보라고. 다 같이 봅시다. 시작. 덮어놓고 낳다 보면 거지꼴을 못 면한다. 됐습니다. 지금 이게 맞아요? 너무 안 나서 국가가 소멸한다. 거지꼴을 못 면해도 대한민국이 있는 게 낫지. 지금 뭐 안 나니까 뭐예요? 나라가 없어져 버린다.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 없는 문제 해결은 뭐 이래도 문제 저래도 문제 해결 안 된다는 것이에요. 오래 살아도 문제, 빨리 죽어도 문제. 근데 예수님 믿으면 여러분 핵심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딴 거 따지지 말고 예수 구원이 필요한 거예요. 신락을 해야 돼요. 즉 디폴트 상태에서 유지가 되면 안 된다니까요. 예수님이 중심되는 인생, 예수님이 중심되는 사회, 예수님의 구원이 있는 가정, 그러고 난 다음에 생명나무 열매를 먹어야죠. 그래야 그게 지속이 되는 거지. 근데 우리는 해결도 안 되면서 이십이 절 하반절 같이 죄, 죄인 상태이면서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러 손 내밀었다고요. 그랬더니 안 돼 임마 그러잖아. 그게 뭐예요? 그게 사랑하는 거죠. 우리. 지속되면 안 돼. 우린 그걸 원하죠. 예수는 안 믿는데 우리 아들, 딸들이 지금은 잘 먹고 잘 살고 있어. 그래서 계속 기도를 해. 하나님 계속 저렇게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세요. 그럼 뭐 지옥 가라는 얘기가 똑같은 거지. 예수님 모르는데 지속이 되면 어떡합니까? 다리가 부러져서라도 돌아오게 해주세요. 죽을 병이 걸려서라도 회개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알게 해주세요. 그게 오늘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내용이라고요. 하나님의 지고지순한 사랑, 생명나무의 길을 막는 사랑. 그래서 진짜 사랑하면요, 하지 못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에덴에서 쫓겨났습니다. 거기가 어디예요? 광야입니다. 이 땅에 사는 게 다 광야예요. 광야는 넓은 것 같지만 갇혀 있는 거죠. 광야에 갇혀 있잖아요. 그래서 광야의 삶은 노예적 삶이고 나그네 삶이고 고아적 삶입니다. 혼자 산다 그래요. 이 광야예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이 광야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딜레마가 이런 거죠. 함께 사는 것도 힘들죠. 막 사람 만나는 게 지겹죠. 근데 홀로 사는 것도 힘들죠. 그러니까 딜레마야. 혼자 살면 외롭고 만나면 괴롭고. 뭐가 낫나요? 예수 만나야 돼. 예수. 예수님 만나면 사람 만나도 즐겁고 혼자 있어도 충만해지고. 예수님의 예수님, 그걸 말하는 거죠. 씨에스 루이스가 이런 얘기했어요. 그 순전한 기독교에 나오는 얘기인데, 우리가 이 세상으로 만족이 안 되죠. 사람들 물어보는 거예요. 사람들 봐라. 야, 이 세상으로 만족되는 사람이 있냐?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이 세상을 위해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상을 위해서 만들어진 존재가 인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씨에스 루이스 되게 머리가 좋은 것 같아요. 어쩜 이런 걸 생각해냈는지. 그러므로 만약에 인간이 이 세상을 위해서 최적화돼서 만들었다 그러면 세상에서 만족을 얻어야 된다고. 돈이 있어도 권력이 있어도 쾌락이 있어도 성공이 있어도 뭔가 허전하대요. 그게 뭐냐? 그리움이라고 했어요. 그리움. 씨에스 루이스는 그리움. 그 다음 얘기입니다. 그리움은 맛을 본 사람이 안 돼. 그죠? 옛날에 그죠? 뭐 신구 씨가 니들이 게맛을 알아? 게맛을 아는 사람이 게맛을 그리워하지. 모르잖아요. 저는 저한테 제발 좀 간장게장 좀 보내주지 마세요. 난 간장게장이 하나도 맛이 없어요. 인건비만 들고 나는 그 게가 불쌍해. 근데 우리 집 여자들은 간장게장을 너무너무 좋아해. 난 그 줘도 먹기 싫은데 그 비싼 거를 막 어떤 데 돈 주고 사 먹더라고. 차이는 뭐죠?
우리 딸이 그러더라고. 아빠가 개 맛을 알아? 몰라. <laughs> 그러니까 걔네들은 계속 그리워하는 거고 저는 몰라요. 아예. 알고 싶지도 않아. 그래서 좀 그립지가 않아요. 파스칼 팡세에 보면은 나오는 얘기죠. 가져보지 못한 것은 그리워하지 않는다. 똑같은 얘기죠. 우리에게는 디엔에이에 천국에 대한 그리움이 있어요. 맛봤거든. 하나님이 그 디엔에이를 심겨놨거든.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 그래서 그리움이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 만족하는 건 인간이 아니에요. 그건 개돼지 짐승이야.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탄식이 있어요. 예수님의 구원이 이루어질 때까지. 로마서 팔 장 많이 외우시죠? 로마서 팔 장에 보면은 삼 종류의, 세 가지 종류의 탄식이 나와. 첫 번째 피조물의 탄식, 이십이 절. 피조물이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받는 것을 우리가 안다. 피조물이 탄식해. 우리 인간 때문에, 인간의 죄 때문에. 두 번째는 인간이 탄식을 해요. 성령의 처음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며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 예수의 구원을 기다린다 그러잖아요. 우리 인간이 탄식해. 세 번째 누가 탄식해요? 성령이 탄식해. 이십육 절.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아유 이 한심한 놈들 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대요. 탄식이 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그리움이 있다는 얘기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이 나오잖아요. 예수님 믿고 생명을 얻어야 피조물의 탄식도 끝나고 우리 탄식도 끝나고 몸의 속량 있고 성령의 탄식도 끝이 나요. 드디어 구원받았구나. 그럴 때 회복이 될 때 하나님께서 그걸 열어주시겠죠. 에덴이 어디입니까? 천국이지 뭐. 천국문을 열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길 열어주시는 게 예수님이죠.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예수 피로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이유가 뭐냐? 휘장 찢어버린 거 아니에요. 이십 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그의 육체니라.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 도는 불칼로 막고 있었죠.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 불칼을 해체시킨 능력이 누구에게 있어요? 예수님께 있다고. 예수님이 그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죠? 하나님께 나아가고 천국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여셨다고. 예수님은 웨이메이커예요. 길 여시는 분. 길 열잖아요. 홍해, 바다의 길을 열고, 여리고 막아놓으니까 여리고 길 열고, 우리 인생의 길 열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나는 길이요 그러잖아요. 진리요 생명. 길이라고 길. 예수님이 길입니다. 어디까지요? 천국까지 가는 길이에요. 예수님 믿고 의지함으로 예수님의 길을 달릴 수 있는, 예수의 길을 달릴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동안 했던 모든 설교가 다 천국 얘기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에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예수님은 천국 얘기하다가 십자가 지셨어요. 십자가가 천국 가는 길 열어주는 거거든. 천국 가는 길.
목, 목회자로서 이제 성도들을 만나고 할 때 할 말이 있는 성도도 있어요, 꽤. 근데 할 말이 없는 성도도 있어. 설명이 안 돼. 왜 이분 예수도 잘 믿고 충성하는데 왜 이렇게 어렵나? 가슴이 막막해지고. 요즘에 깨달았어요. 뭐 할 말이 없을 때 말을 안 해야 돼. 그리고 요즘에 제일 많이 하는 설교가 천국 설교예요. 천국이 있다. 그게 그분의 해답이에요. 내가 볼 때 이 땅에선 해답 못 찾아. 지금 뭐 병 들고 다이 들고 했는데 뭐 이 땅에서 뭘 해결해. 그래서 맨날 본향을 향하여 그거 불러요. 이 세상 나그네 길. 근데 음을 못 맞춰서 주면 안 불러. 하늘 가는 밝은 길로 바꾸고. 천국이 있으면 천국이에요. 이 땅이 다가 아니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장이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에요. 실상이 뭐예요? 천국이지 뭐. 믿음은 천국이에요. 천국 바라는 거예요. 천국 주는 거지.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현재의 고난, 바울도 뭐 예수 믿고 난 다음에 뭐 잘 된 거 있나? 되게 고난 많았는데. 장차 우리에게 나타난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지금 고난 다 합쳐놓는 거 할지라도 영광이 더 크다는 거예요. 황금이라고 말했던 초대교부 크리소스톰이라는 사람이, 존 크리소스톰, 평생의 고난을 합친 것보다 천국에서 일 초의 영광이 더 크대. 가보지도 않고 이런 소리를 해. 그죠? 근데 말은 멋있죠. 나 이분이 믿음으로 천국을 봤다고 생각해, 난. 믿음으로 그리니까 평생의 고난을 다 엎어치기 엎어치기 한다 할지라도 천국에서의 일 초의 영광보다 못하다고. 천국에서 일 초의 영광이 더 크다고. 바울도 그런 얘기 아니겠나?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천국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 뭐 잘 먹고 잘 사나 힘들게 사나 칠팔십 년. 그게 우리 유일한 소망이 천국이 있습니다. 다윗도 이 세상 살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다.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이끄신다. 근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또 가야 되잖아요. 원수도 있죠. 뭐 내게 상을 베푸시고 내게 뭐 나를 높여주셨다. 다 지지고 볶고 다 해봐야 결국은 예수님 믿으니까 마지막 고백이 뭐예요? 육 절이죠. 육 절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소망이 있는 거 아니에요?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여러분 천국이 있습니다. 이 소망 가지고 결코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뭘 할까요? 본향을 향하여 할까? 그날에 할까? 본향을 향하여.